안녕하세요, 원우주입니다. 2020 LCK 플레이오프 2차전 젠지와 DRX의 경기 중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무려 2시간 반 이상 경기가 중단되었는데요. 저도 경기 끝나고 영상을 올려야 하기 때문에 2시간 반 동안 같이 기다렸습니다. 사연은 라이엇 대회 서버를 호스팅하고 있는 회사의 문제로 대회 서버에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약 2시간 정도 대회가 지연되었고 3개의 안이 나왔습니다. 첫 번째는 이대로 계속 서버가 열리길 기다릴 것이냐, 두 번째는 대회를 연기할 것이냐, 세 번째는 라이브 서버, 즉 본 서버에서 경기를 진행할 것이냐였습니다. 그리고 2시간 반이 넘어갈 때쯤 양 팀의 합의를 통해서 라이브 서버에서 경기를 진행하기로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두 번째 문제가 터집니다. 대회 서버의 패치는 10.16 패치, 라이브 서버의 패치는 10.17 패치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10.17 패치가 비교적 큰 패치는 아니었지만 밸런스 조절이 있었기 때문에 밴 픽의 영향이 아예 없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또한 현재 본 서버에는 3일화 히든 미션이 추가되어 있는 상태라서 게임 중에 선수들 캐릭터 위에 간간히 뜨는 3일화 히든 미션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선수들의 닉네임을 DRX 케리아처럼 팀명, 선수명으로 맞춰야 하는데 DRX 도란 선수처럼 본 서버 닉네임이 모찌피치 모치피치인 선수가 있어서 닉네임을 바꿔서 경기를 진행하려고 하였지만 여기서 세 번째 문제가 생깁니다. 프로 선수가 본인 본 서버 닉네임을 바꾸면 일반 유저에게 그 닉네임을 뺏길 수 있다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결국 슈퍼 계정을 추가로 발급하여 게임을 진행하려고 하는데 여기서 네 번째 문제가 생깁니다. 이미 DRX 케리아 등의 선수 대회명을 본 서버에서 다른 유저가 갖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닉네임을 팀명, 선수명, 그리고 해당 날짜인 0830으로 맞춰서 경기를 진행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다섯 번째 문제가 생깁니다. 라이브 서버에서 관전을 하게 되면 관전자는 3분 delay가 생기게 됩니다. 이 부분은 어떻게 해결할 수 없는 부분이라서 결국 3분 delay로 중계를 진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경기가 진행되는 도중 여섯 번째 문제가 생깁니다. 라이브 서버에서 진행되는 경기다 보니 시청자들이 신기한 나머지 선수들 계정으로 친구 추가를 마구 걸었다는 점, 그래서 선수들에게 계속 오는 친구 추가로 인해서 경기가 또 여러 번 중단이 됩니다. 결국 다사다난했던 플레이오프 2라운드는 오후 5시에 시작하여 자정을 넘겨 결과가 나왔고 DRX가 4세트, 5세트를 내리 가져가면서 DRX의 승으로 끝이 납니다. 플레이오프 2라운드에서는 DRX가 1세트를 가져갔지만 2세트와 3세트를 젠지가 압도적인 경기력으로 내리 가져가면서 좋은 흐름을 타고 있던 중에 경기가 중단되었기 때문에 결과론이기는 하나 젠지 입장에서는 더욱 아쉬운 경기가 되었습니다. 사실 플레이오프 2라운드에서 제일 고생이 많았던 건 중계진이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